자, 안녕하세요. 10세 어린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2인싸움 뭐 4탄인가 5탄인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바로 이걸 하겠습니다. 이명 빨리 골라. <gasps> 천사? 어, 별로 안 좋은데. 우와! 나이스, 바로 바로 뭐. 어, 뭐야, 안 움직여, 뭐야. 어, 느려졌어. 아우, 까비. 피해주고. 나이스. 정신없다, 너무. 가만히 좀 있어, 이 도와라. 내가 봐줄 것 같아. 어우, 진짜 왜 이렇게 정신 산가로워. 나이스. 바로 그냥 참교육 해버리기. 나도 그래서 참교육 당해버리기. 제발 맞아라 맞아라. 나이스. 바로 참교육 들어갑니다. 아, 내가 참교육 당했어. 나이스. 바로 참교육. 그냥 바로 참교육 들어가지고. 우와, 나이스. 우와, 나이스. 있어라, 이 자식아. 자식아, 가만히 있어. 내가 너를 때려줄 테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토, 나이스. 바로 클라뚜. 나이스 나이스. 바로 못 지나가게 만들어주고 나도 참교육 당해버리기. 형아는 정신상가로운 클라스. 와, 진짜 클라스. 됐다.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바로 간 다음에 바로 빨간색 발사해버리면 자기 데미지 받고 또 데미지 받고 내가 이겨버리는 그런 결말이, 뻔한 결말이 될 것 같은데. 그 뻔한 결말. 무려 포지도 마셔. 뻔한 결말. 뻔한 결. 자, 이거는 못 본 걸로 하고. 자, 이렇게 자리 바꿔주면서 바로 끈끈이로 압축시켜버리면서 자리 또 바꿔버리면서 또 초록 색깔로 끈끈이 만들어 버리면서 빨간 색깔로 마무리하려 했는데 내가 마무리 당해버리는 클라뚜. 자, 안녕하세요. 10세 어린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인플레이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다고요? 네, 그건 기분 탓일 겁니다. 바로 꼭. 자, 일단 제가 이렇게 박스랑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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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미 하나 줘. 동현아, 미 한 개만, 한 개만.
보민아, 미아 하나 줘.
천사
미아 한 개만 줘. 보민아, 미아 한 개만. 옳지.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옳지. 옳지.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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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아이고, 잘했지.
나이스. 바로 피 깎여버리면서 나이스. 자리 바꿔주면서 오, 뭐야.
미아하고 나눠 먹어라. 에?
나이스.
보민아, 에?
뽕 뽕.
알았지? 미아하고 미니하고 나눠 먹어라.
뽕쉘 뽕쉘 뽕쉘.
에?
아우 까비.
많이 먹어도 어떡하노?
뽕쉘 뽕쉘 뽕쉘.
응?
나이스.
다 먹.
똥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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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쉘
없다, 보민아. 다 먹었다. 없다. 밀감 없다. 꿀 없다. 꿀 없다. 보민이가 다 먹었다.
똥쉘. 나이스.
응.
바로 피해버리는.
꿀 없다.
또 빨간색으로 피 달게 해주면서 바로 자리 바꾸기로.
보민아, 기대이노.
응, 하지만 생각해 예상도 못했다.
응?
바로 그냥 자리 바꿔주고 또 자리 바꿔주고 또 자리 바꿔주고 또 자리 바꿔주고 또 내가 맞아버리고 형아도 맞고 또 자리 바꿔버리고 끈끈이로 묻어버리고 끈끈이로 묻어버리고 빨간색으로 그냥 해버리고 빨간색 데미지 맞아버리고 그냥 끈끈이로 묶어주면서 바로 내가 다 손해냅니다. 이런 비법, 끝만 같은 비법, 아주 최고의 건강식. 나이스. 바로 끈끈이 묶게 해주면서 바로 자리 바꾸면서 또 자리 바꾸기 실패하면서 또 자리 바꿔주면서 바꿔주기 실패하면서 내가 맞아버리면서 그냥 자리 바꿔줘버리면서 그래서 내가 더 손해인 비법 두 가지. 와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맞춘 다음에 다 못 맞추고 에임 실화냐. 그리고 끈끈이도 다 못 맞춰주고 나이스. 자리는 바꿔주고 또 자리 못 맞고 뭐 빨간색깔만 자꾸 못 맞추는 클라스. 자, 그 다음에 끈끈이로 바로 묶어버리는데 실패하고 사격률 실화냐. 끈끈이 나이스. 자리 바꿔주고 끈끈이로 묻어주고 끈끈이 피했네요. 아, 그 다음 빨간색으로 장식해주면서 비법 3로 내가 더 손해본다. 자, 그 다음에 또 빨간색으로 해주면서 또 빨간색 써주면서 내가 지는 그런 비법이었습니다. 오!